여자들이 이거는 제발 알았으면 좋겠더라. 안녕하세요, 정민입니다. 오늘은 남자가 아, 이 여자다 라는 생각을 할 때 두 가지를 말해볼게요. 잘 들어보세요. 이거 좀 깊게 들어갈 거예요. 첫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걸 이 남자가 디테일하게 다 기억하냐 이거거든요. 이거 들어보신 분들 있죠? 겪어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. 근데 문제가 뭐냐, 이걸 아는 것 같으면서도 헷갈린단 말이에요. 남자가 나한테 관심이 찐으로 있는 것 같긴 한데 아, 잘 모르겠네, 이렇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지금 그런 남자 얼굴이 떠올라야 돼. 예를 하나 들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이거 보시는 분들 연어초밥 좋아하세요? 좋아한다고 해주세요. 나도 좋아하거든요. 우리가 데이트를 하다가 연어초밥을 먹으러 간 거예요. 근데 이 초밥이라는 게 초밥집마다 스타일이 조금씩 다르잖아요. 그냥 연어에다 밥만 주는 데가 있고, 연어 위에 양파랑 마요네즈를 주는 데가 있고, 연어 위에 케이퍼까지 올려주는 것도 있어요. 근데 나는 그 연어 위에 올려주는 케이퍼를 좋아한단 말이야. 그래서 밥 먹다가 그런 얘기를 스치듯이 한 거예요. 아, 난 이게 좋네요. 사실 별거 아닌 얘기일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연어가 중요한 거지 케이퍼가 중요한 건 아니거든. 근데 이렇게 스치듯이 말한 부분까지 기억을 하고 약속을 잡는 게 남자의 진심이라는 거예요. 어떤 얘기인지 좀 느낌이 와요? 이거는 진짜 애매하면 안 돼요. 이 사람은 연어초밥을 좋아해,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연어초밥을 좋아하는데 그 위에 올려진 케이퍼 스타일을 좋아해. 다음에는 그런 데를 찾아서 같이 가야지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. 왜냐면 남자 마음이라는 게 진심이 아니면 디테일한 거는 눈에 잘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. 관심이 별로 없으면 기억이 잘 안 난다고. 이 사람이 연어초밥 좋아하는 것까지는 기억이 나요. 그런데 그 다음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 거죠. 그 사람 행동 하나하나가 나한테 그렇게까지 중요하지는 않았거든. 노래를 예로 들어도 마찬가지예요. 누가 어떤 노래 좋아하는 건 기억이 나. 근데 그 노래의 어떤 핵심 부분을 기억하고 차에서 그걸 틀어주는 건 또 별개의 얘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핵심은 디테일하게 기억하고 행동하는 거. 여자들은 이걸 절대 잊으면 안 돼요. 그런 남자를 만나서 같이 노력하면 행복합니다. 두 번째는 여성분들이 잘 몰라요. 자존심 센 남자가 사과를 할 때예요. 이것도 조금 깊게 들어가 볼게요. 만약에 남자랑 여자랑 싸우는데 남자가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먼저 사과를 하는 경우에요. 이게 왜 그러냐면 내 자존심을 내려놓더라도 이 여자를 놓치고 싶지가 않아서 그런 거라고. 근데 여성분들이 자꾸 실수하는 게 이 부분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란 말이에요. 자, 보세요. 우리가 연애를 하다 보면 한 번 정도는 반드시 싸우잖아요. 아무리 잘 맞는 사람이더라도 한 번은 싸운다고. 근데 재밌는 게 한쪽만 일방적으로 잘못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. 뭐 바람, 불륜, 잠수 이런 거 아니면 둘 다 그냥 의견이나 생각이 안 맞거나 라이프 스타일이 달라서 싸우는 경우가 대부분이란 말이야. 근데 이때 남자의 속내를 한번 보자고요. 만약에 내가 여자를 만났어요. 근데 감정이 좀 애매해. 잘 만나고 있고 나쁘진 않은데 막 엄청 좋은 것 같진 않아. 그냥 잘 모르겠어. 이러면 싸웠을 때 사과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들어요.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다고. 왜냐면 애매하니까. 먼저 사과를 할 정도로 미친 듯이 좋아하지는 않는 거예요. 반면에 이 여자는 절대 놓치고 싶지가 않아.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이 여자랑 행복하고 싶어요. 그럼 자동으로 미안하단 말이 나와요. 이건 본능이 시키는 거라고. 너 지금 자존심 부릴 때가 아니야 임마. 이런 여자 또 못 만나. 이런 내면의 소리가 나오는 거죠. 어때요? 느낌이 좀 오죠? 남자의 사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가 많아요. 사회생활 하면서 자존심으로 똘똘 뭉친 남자들이 사과를 그냥 하지는 않는다고요. 아시겠죠? 오늘 말한 두 가지. 첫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걸 이 남자가 디테일하게 다 기억하냐. 두 번째는 자존심 센 남자가 진심으로 사과를 하냐는 거예요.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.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기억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그럼 잘 들어가요.